이게 정말 단단한 착각이고 현대 청년들이 단단히 잘못 받은 교육 중 하나예요. 단연컨대 특히 여성분들이, 제가 여성분이라고 지칭하는 이유는 여성분들이 이런 경우가 더 많아요. 제가 봤을 때. 이런 사람들이 전형적으로 자존감 낮고 회복 탄력성 낮고 만성 공허감, 불안감, 자기 불만에 시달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 어머니 세대들이 정말 조심해야 될 이야기인데, 아니 솔직히 진짜 괜찮은 부모라면 자식한테 저런 이야기 안 해. 누가 진짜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나중에 한번 두고 봅시다. 아, 저 이제 말하기 전에 좀 당이 떨어질 것 같아서 제가 좀 자두 하나만 먹고, 자두가 색깔이 참 좋죠. 여러분들이 막 저는 평소에 뭐 먹고 사냐 하시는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저는 과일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제 자두랑 복숭아 같은 거는 무조건 마트에서 안 사 먹고 농장에서 직접 거래를 해요. 제가 좀 자두 전문가거든요. 이 자두는 뭐냐면 가을에 나오는 추희 자두예요. 추희 자두. 굉장히 색깔이 곧 시집가도 되는 어여쁜 아가씨의 볼처럼 아주 빨갛게 아주 수줍게 익었죠. 이게 추희자두라는 거예요. 추희자두. 가을 추자를 쓰겠죠? 희는 기쁠 희자를 쓰려나? 가을의 기쁨? 여튼 자두를 즐기는 사람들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자연, 하늘이 젖먹던 힘을 짜내서 우리한테 선물을 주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정도로 달콤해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먹고 준비한 내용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좀 당이 잘 떨어져서 저혈당이 있거든요. 자두 먹방, 추희자두 먹방. 음, 굉장히 달콤해요. 음. 어쨌든 다니엘은 과일을 굉장히 좋아하고 엔간한 과일은 농장에서 직접 떼서 먹는다. 자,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이거를 딱히 막 엄청 준비하진 않았는데 당연한 이야기지만 유튜브에서는 영상이고 또 뉴스레터에서는 글로 다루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모두에게 적용되는 정답이라거나 그게 진리라고 생각해서 다루는 건 당연히 아닙니다. 물론 나에게는 그게 정답이지, 내가 믿고 있는 것이고 제가 감정적으로 지지하는 의견이죠. 사실 이 부분은 모두가 다 그래요. 백 퍼센트 어떤 객관성이 있는 감정을 배제한 이성적인 의견이라는 거는 없거든요. 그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 아니에요. 그래서 논리적이라는 의미도 결국 개인이 감정적으로 지지하는 의견을, 그러니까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를 이성과 논리로 포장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뜻입니다. 저도 똑같고요. 애초에 감정적으로 거부감이 느껴지는 뭐 사실이나 의견, 명제를 받아들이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저랑 생각이 다른 사람을 설득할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이제는. 저도 한 이 년 전만 해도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자유로워졌어요. 유튜브 채널을 하는 이유는 개인적으로는 저와 생각이 비슷한 사람과 재밌게 놀아보고 싶어서고, 또 사업적으로는 이 좋아요가 자본이 되는 기호 자본주의 하에서 나를 알리는 건 수익 창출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또 그렇게 돈을 벌어서 제 사명이나 목적을 이루고 싶을 뿐입니다. 이기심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 믿음이나 의견을 받아들이시는 건 당연히 자유인데, 그리고 저는 그게 꽤 건전하다고 스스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게 나 그리고 여러분, 우리한테만 해당될 수 있다는 거를 항상 인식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굉장히 확신을 갖고 더 나아가서 정말 소중한 사람들에게는 의견이 다르더라도 꼭 들어보라고 항상 권유해보는 이야기가 몇 개 있어요. 오늘 할 이야기가 그중 하나고, 원래는 이거를 뉴스의 시대에서 하려다가 그냥 라이브로 하려고요. 음, 피디님이 예전에 어떤 영상을 보여주면서 의견을 물어본 적이 있어요. 어떤 분이 출연하는 영상이었냐면 시골 같은 데 내려가서 혼자 사시는 여성분이야. 꽤 유명한 인플루언서인 것 같아. 근데 비혼주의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근데도 이제 저 사람 비혼주의고 막 화장도 잘 안 하시고 하니까 막 페미니스트라는 생각이 들어서 공격하고 이런 사람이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 나는 그거 진짜 이해가 안 되더라고. 이거 왜 그러는 거야? 개찐따 같이. 물론 저는 그분 이름도 모르고 정보를 잘 몰라요. 그때 본 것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분에 대한 정확한 사실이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라서. 여튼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는 분이고, 그 도심에서 벗어나가지고 혼자서 자연에서 시간을 갖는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을 하세요. 그런 이미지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뭐 책도 쓰고 돈 벌어서 여행도 가고 정말 잘 사시는 분인데, 근데 좀 공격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막 나 이렇게 행복하다 이런 대응도 좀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확신하는데 그분은 진짜 실제로 행복할 겁니다. 외롭지도 않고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사실 거예요. 거짓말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분이 여성 팔로워분들이 굉장히 많아 보여서 제가 말하는데, 특히 여자분들 그런 삶이 굉장히 행복해 보이고 외롭지 않아 보인다고 그분을 절대 섣불리 따라해서는 안 된다는 말부터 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정말 많은데, 일단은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인플루언서의 삶이 어떤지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연예인, 뭐 유튜버 다 통틀어서 대중한테 인기 있는 사람들을 오늘 영상에선 다 인플루언서라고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뭐 예수님이나 부처님 정도 돼야 인플루언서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편의상 어, 인지도와 유명세가 있는 사람들을 다 합쳐서 다 인플루언서라고 말을 할게요. 여러분, 꽤 유명한 연예인이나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은 실제로 결혼을 하지 않아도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아주 높은 확률로요. 그래서 뭐 딩크 부부 이런 거에도 상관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김이나 작사가님, 딩크시잖아요. 애가 없어도 아주 행복하게 잘 사실 겁니다. 그거 말고도 뭐 연예인 중에 나이가 오십이 가까운데도 결혼 안 하신 분들 많잖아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인플루언서라는 사람들 자체가 관계에서 오는 혜택을 그것도 일방적으로 최대치로 얻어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규정하는 애인이 없어도 되고요. 특히 법적으로 규정한 배우자는 더 없어도 살만합니다. 여러분, 그 제가 유튜브 채널만 따졌을 때 구독자 한 십몇만 되죠? 저는 진짜 구독자 수를 신경을 안 써가지고 몰라요. 구독자가 이 정도면은 뭐 얼굴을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은 수백만 이상 될 거고, 그래도 뭐 엄청 대형 채널은 아닙니다, 확실히. 물론 저는 인플루언서들 비즈니스 구조를 만들어주는 사람이라 좀 더 잘 아는데, 그 어떤 인플루언서의 가치는 구독자 수만으로 측정하기는 어려워요. 구독자가 많다고 꼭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구독자가 많다고 막 경제적으로 무조건 가치 있는 채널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구독자와 팬은 다르고 구독자와 고객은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대비 팬이나 고객이 많은 사람이 이제 경제적으로는 가장 가치가 높은 거죠. 이거 말고도 가치를 산정하는 방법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런 걸 다 차치하고 저 정도 구독자 되는 영세 인플루언서라고 할까요? 제 삶이 어떻냐면요, 아주 간단하게 굉장히 직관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굉장히 좀 천박할 수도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맨날 다른 여자랑 놀 수 있습니다. 물론 침대 위에서. 진짜 플레이지. 근데 노력을 안 하는 거지. 왜냐면 저는 인플루언서가 되기 전에 충분히 놀아가지고 지금은 딱히 흥미가 없거든. 뭐 모르죠. 미래에 다시 흥미가 생길 수도. 그리고 꽤 유명한 연예인이 먼저 접근해오는 일도 있고, 뭐 오프라인에서도 혼자 다니다 보면 환한 인사와 함께 의도가 flirting에 가까운 그런 명함도 정말 많이 받습니다. 또 저렇게 뭐 여자로 다가오는 분들 외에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이 진짜 많아요. 예를 들어서 팬은 이런 분들이에요. 제가 선물이나 편지를 정말 많이 받는데, 그 최근에는 이제 뉴스레터도 정말 오래 읽으셨고 북클럽도 오래 하셨다가 잠깐 쉬셨던 분이 티켓팅을 성공을 하시고 돌아오셔서, 그러니까 사운드 포럼, 북클럽은 이제 인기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게 돈을 낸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연예인 콘서트처럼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그걸 이제 광클로 성공을 하시고 몇 달 만에 여기 오셔서 저한테 와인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그 편지를 읽었는데 내용이 뭐였냐면, 지나가다가 와인을 봤는데 이거를 날 선물해주고 싶어서 북클럽을 신청하셨대요. 그러니까 선물을 주려고 수십만 원짜리 프로그램을 신청을 하신 거죠. 경쟁까지 뚫고. 왜냐하면 그 선물 주는 시간도 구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저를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니까. 제가 그 편지에 너무 감동을 받고, 아니 나 같은 놈이 이 정도로 가치가 있는 사람인가? 진짜 세상 잘 만나서 졸라 속 편하게 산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여기 책상 가까이 올려놨어요. 사무실에. 힘들 때마다 보려고. 예, 이거예요, 이거. 제가 이거 보면서 더 자극받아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너무 감사한 거죠. 근데 이렇게 감사한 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한 건 제가 받는 관심, 존경, 사랑의 지극히 일부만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세 에스엔에스 채널 몇 개 갖고 있는 제가 이 정도인데 거의 전 국민이 아는 진짜 유명인들의 삶은 어떨까요? 이래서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라는 말이 있는 겁니다. 유명 인플루언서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들 뭐 나락가고 그러면 잘 못 살 것 같죠? 꿈 깨세요. 뭘 해도 평균적인 시청자보다는 잘 먹고 잘 살 겁니다. 왜? 그 정도로 능력 있고 매력적인 사람이니까. 아무나 수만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호감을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인플루언서들, 유명인들과 여러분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생각한 미래의 모습보다 두 배 이상 평범하게 살 거예요.
저조차도 제가 상상한 이 나이의 저보다 지금 제가 이십 배 이상 평범하게 살고 있거든요. 꿈이 굉장히 컸죠. 근데 앞서 화두를 제가 던졌던 그 싱글 라이프와 자연주의 삶을 지향하는 여성 인플루언서 분은 팔로워들에게 절대 이런 말 안 해줄 거예요. 너는 나랑 다르다고. 난 특별하고 넌 평범해. 이 말 절대 안 할 겁니다. 보통은 반대로 말하지. 너도 나처럼 특별하다고, 그리고 반짝반짝 빛날 거라고 말해줄 거예요. 왜냐면 그런 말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게 장사거든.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당연히 말을 못 해주지. 그렇게 말하면 누가 책을 사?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 내 삶은 특별한데요? 아닐 거예요. 그렇지 않아. 본인이 진짜 눈에 띄고 비범하고 특별한 존재였다면 당신이 그 주제로 이미 인플루언서를 하고 있었어야 돼. 근데 아니잖아. 근데 제가 지금 특별하다고 말하는 이 의미가 마냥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인플루언서는요, 하나의 상품일 뿐이에요. 사람이 상품을 섣불리 따라하려고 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은 사람이잖아. 정말 소중한. 여러분의 스크린에 보여지는 나는 상품에 가까운데 당신들은 사람에 더 가깝잖아. 다니엘이라는 페르소나도 그냥 사고 파는 물건일 뿐이야. 나는 그래서 옛날에 혜민 스님, 그러니까 스님이 아니지. 그 혜민이 그 풀소유의 삶으로 나락을 갈 때 막 충격 먹는 게 이해가 안 됐어. 여러분 도대체 뭘 기대한 거예요? 진짜 불도에 귀의한 스님이 왜 방송에 나오겠습니까? 방송에 나온 순간 그 사람은 스님이 아니라 인플루언서입니다. 그러니까 혜민은 본질이 사업가이자 인플루언서고 컨셉이 스님일 뿐인 거지. 나는 유튜브 채널에서 컨셉이 다니엘이야. 여튼 여러분들이 자연주의 싱글 라이프로 행복해지고 싶으시면 그 주제로 인플루언서가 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결혼하지 않아도, 그리고 애인이 없어도 대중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관계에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을 일방적으로 다 얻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뭘 해도 별로 상관이 없죠. 뭐 연예인? 그 사람들은 가정을 이루지 않아도 모든 행복과 의미를 여러 가지 대체제로 누릴 수 있어요. 연예인들 남자나 여자나 오십 먹고도 결혼 안 하고 애 안 낳은 사람 흔하잖아요. 그 왜 그럴 것 같아요? 굳이 안 그래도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거는 영향력의 문제야. 영향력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 알아야 돼. 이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은요, 가수면은 자기가 노래 하나 만들어서 앨범 내면 수백만 명이 들어주고요. 영화 출연하면 수백 수천만이 보고 추앙해주고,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기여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굳이 가정을 이루지 않아도 내 일만 열심히 해도 엄청난 의미를 느끼면서 살 수 있다고. 영향력이란 그런 거야. 그냥 내 업을 했을 뿐인데 수많은 사람들한테 기여를 하면서 의미를 느낄 수 있는 수단. 그게 지금의 에스엔에스, 좋아요가 자본이 되는 기호 자본주의에서 영향력의 힘이라고요. 이 말이 진짜 중요해. 자, 내가 내 힘을 활용해서 누군가에게 기여하고 공헌할 수 있는 것. 이게 행복의 핵심 중 하나거든. 여러분, 행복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경험하는 나로서의 행복입니다. 이거는 진짜 현재의 만족과 좋은 기분이야. 뭐 예를 들어서 초콜릿을 먹어서 기분이 좋고 재밌는 게임을 해서 기분이 좋으면 행복 중에 하나를 누린 거예요, 여러분들은. 두 번째 행복이 있는데 이거는 기억하는 나로서의 행복입니다. 이거는 지금 당장 기분 좋은 건 아닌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의미라는 것은 제가 위에서 말한 내가 내 힘을 활용해서 누군가한테 기여하고 공헌하면서 느낄 수 있습니다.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이 둘의 차이가 뭐냐면 행복을 좋은 음식이라고 치환을 하면 맛이 좋은 음식도 좋은 음식이고 몸에 좋은 음식도 좋은 음식이에요. 근데 좋은 음식이라고 무조건 맛이 좋고 달콤한 건 아니지. 행복도 똑같다고. 지금 당장 기분 좋은 행복도 행복이고요. 고통스러웠지만 지나고 나면 의미 있었다. 이런 것들도 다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삶이란 해석과 재해석의 연속입니다. 인생지사 새옹지마라는 말도 있잖아. 그래서 그 당시에는 행복하고 즐거웠다고 생각했던 일이 미래에 영향을 미쳐서 지금의 불행이 될 수도 있고, 당시에는 힘들고 고통스러웠는데 그거를 극복한 덕분에 지금의 행복이 주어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좋은 느낌, 편한 느낌으로만 내 삶의 방향성을 섣불리 단정짓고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나이가 들수록 이 후자의 행복, 삶의 의미, 기억하는 나로서의 행복이 더 중요해진다는 거죠. 이거는 제 개인적인 분석인데 한국 청년들의 행복도가 낮잖아요. 저는 그 이유가 이 후자의 행복이 부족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그냥 좋은 기분을 정말 자주 느낄 수 있는 곳이 한국이에요. 재밌는 거 많잖아. 밤에도 재밌게 놀 수 있고. 근데 대한민국은 내가 봤을 때 삶의 의미를 느끼기가 힘들어. 환경 자체가. 제가 왜 이렇게 행복을 구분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했냐면, 유명인들은 그냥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면 이 좋은 기분을 느끼면서 삶의 의미까지 느낄 수 있어요. 내가 내 힘을 활용해서 그냥 노래 부르고 연기했을 뿐인데 수많은 사람들한테 기여를 할 수 있고 공헌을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의미까지 있어. 그러니까 유명인들은 경험하는 나로서의 행복, 기억하는 나로서의 행복 모두 다 가지는 게 더 쉽다고요. 영향력이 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근데 그 유명인이 아니거나 혹은 뭐 커리어적으로 너무 뛰어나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에 들지 못하는 분들은요, 가정을 이루지 않으면 이 첫 번째 행복인 경험하는 나의 행복은 얻을 수 있는데 이 두 번째 행복, 삶의 의미, 기억하는 나로서의 행복, 이렇게 누군가한테 기여하고 공헌함으로써 얻는 행복을 얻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어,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그 제가 예전에 되게 재밌는 글을 봤었는데요. 어디서 봤지? 그 댓글인가? 아니다, 인스타 짤 같은 거였다. 그 카드 넘기는 짤 있잖아. 그거 뭐 주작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여성분이 그 남자친구한테 도시락을 이쁘게 항상 싸주는 게 취미인 거야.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공유를 하는데 거기다가 댓글을 누가 단 거지. 어떤 여자분이. 그 남자한테 그렇게 헌신하지 말라고. 잘난 여자들은 다 공주 대접 받으면서 산다고, 더 멋있게 살면서 진짜 나를 찾으라는 댓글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람 말은 타인한테 헌신하는 삶을 살면 나를 잃는다는 뜻이죠. 이거는 정확히 반대로 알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의 정체성은 오직 누군가한테 헌신하는 대상이 있는가 없는가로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헌신하고 기여할 대상이 없는 인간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이에요. 어떤 정체성도 없는 사람이죠. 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완전히 반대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 도시락을 싸주는 그 여성분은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이야. 진짜 나가 있는 사람이지. 인간은 오직 외부 세계, 그러니까 타인과 얽힘을 통해서만 정의될 수 있고 변화하는 존재로서도 재정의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나를 찾기 위해서 누군가한테 기여하고 공헌할 기회를 포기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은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비혼주의 같은 잠깐 지나가는 패션적인 거에 나를 가치 없는 인간으로 만들지 마. 이게 정말 단단한 착각이고 현대 청년들이 단단히 잘못 받은 교육 중 하나예요. 여러분, 구체적으로 공헌할 대상이 있는 사람은 자기 정체성에 대해 절대 의심하지 않아요. 여러분, 청년들이 왜 윗세대와 다르게 진짜 나는 누굴까? 이런 걸 계속 찾아다녀? 공헌할 대상이 없어서 그래. 기여할 대상이 없어서. 지밖에 모르고 살았으니까. 자기가 특별하다고 착각을 해서 나 찾아서 떠나겠다고 막 이야기하고 남들한테 특별 취급은 받고 싶고 뭐 비혼주의에다가 그렇다고 커리어적으로 딱히 특별하지도 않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전형적으로 자존감 낮고 회복 탄력성 낮고 만성 공허감, 불안감, 자기 불만에 시달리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단연컨대 특히 여성분들이, 제가 여성분이라고 지칭하는 이유는 여성분들이 이런 경우가 더 많아요. 제가 봤을 때 누군가한테 헌신하고 공헌하는 삶을 지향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받기만 하고 편한 인생을 살고자만 한다면 불안, 신경증 수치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높아질 겁니다. 여성들을 그렇게 교육할수록 관련 수치는 점점 점점 치솟을 거예요. 가장 답답한 이야기가 어떤 여성분들은 출산과 양육이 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포기한대요. 안 한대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진짜 진짜 어리석은 생각이죠. 그걸 포기한다는 건요, 그 여성을 고유하고 개성 있게 만들어줄 유일한 능력, 유일한 길을 버리는 거예요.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내로 불리는 게 멋이 없다고요? 그럴 리가. 한번 들어보세요. 이런 이야기를 우리 어머니 세대들이 정말 조심해야 될 이야기인데, 아니 솔직히 진짜 괜찮은 부모라면 자식한테 저런 이야기 안 해. 예를 들어서 너는 아이 같은 거 갖지 말고 네 삶을 살아. 이런 이야기를 전형적으로 걸러야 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사람은 오십 대가 넘어가면 내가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해 후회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위에서 설명한 그 경험하는 나로서, 경험하는 나로서의 행복을 누리지 못해서 아쉬운 거지, 기억하는 나로서의 행복, 의미로서의 행복은 차고 넘치게 누리셨어요, 다들. 그 세대는요, 어떤 게 강점이냐면 아무리 능력이 없는 사람이어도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내로서는 살 수 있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도 기여하고 헌신할 수 있는 대상, 내 정체성이 있었다고. 근데 요즘 가정해체 기조가 있고 비혼주의가 휩쓸고 간 우리는 어떨까요? 이십 년만 지나면 어떤 정체성도 없이 불안과 공허에 잠식된, 이런 정체성 없이 떠도는 독신들이 바글바글 할 거예요. 사회의 만성적인 불안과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겠죠. 제가 여쭤볼게요. 직업이 있는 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이 회사에서 대체 불가능한 사람인가요? 여러분이 없으면 회사가 유의미한 타격이 있어요? 아니면은 앞으로도 그런 사람이 될 가능성이라도 높은 편이에요? 이거는 그냥 통계적으로 구십구 퍼센트가 아닐 겁니다. 이 말인즉슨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구십구 퍼센트는 자기 사회적인 일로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사회적으로 고유하지도 않고 개성적이지도 않아요. 근데 누군가의 아내가 되고 누군가의 부모가 되는 건 달라. 누구나 대체 불가능해질 수 있어. 그리고 누군가한테 헌신함으로써 대체 불가능해진다는 건 진정한 정체성과 사명을 찾는 것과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누나 있잖아요. 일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고 지금도 좋아해요. 사실 몇 년 전에는 결혼과 출산도 굉장히 고민했어. 근데 결국 결혼을 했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우리 누나는 일을 굉장히 좋아하고 실제로 잘했고 인정받았지만 내가 봤을 때 그래봤자 대체 가능한 직원이었거든. 하지만 내 사랑하는 조카, 그녀의 딸이죠. 그녀의 딸을 낳음으로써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그녀의 엄마가 됐지. 왜냐면 내 조카의 엄마는 우리 누나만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 누나는 사회에서는 언제든 대체 가능한 범인에 불과하지만 내 조카의 엄마가 됨으로써 우리 누나는 진정으로 고유해질 수 있었어요. 근데 구십구 퍼센트가 우리 누나 같을 겁니다. 그 나머지 일 퍼센트도 이 중에서도 나중에 마음 바꿔서 가정의 필요성을 느끼는 게 대다수일 거예요. 음. 그 여자분들한테 여쭤볼게요. 이거는 진짜 예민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출산 능력과 엄마가 줄 수 있는 모성적인 사랑, 이 능력을 빼면 여러분들이 진짜 특별해요. 그것 말고 다른 능력으로 평생 누군가한테 헌신하고 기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출산하고 부모가 되는 거 빼고 여러분들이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냐는 거지. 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 대부분. 내 견해는 그래. 정말 죄송하지만 대다수의 인간들은 대체로 그렇게 특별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저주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지금 현재가 결혼, 뭐 출산하고 싶어도 어려운 거 알아요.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비혼주의, 뭐 싱글 라이프, 반가정주의 메시지가 먹힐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여러분, 그 출산율이 낮은 거 있잖아요. 출산율이 낮은 건 다른 이유보다 그냥 지금 시대에 남녀가 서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요. <laughs> 원래 이렇게 물질주의, 그러니까 세속주의가 만연한 이렇게 물질적인 수준은 올라갔는데 사회의 도덕심은 굉장히 낮은 지금의 상태. 많은 선진국들이 이걸 다 겪었어. 지금 이 상태에서는 남녀가 서로 마음이 안 맞아요. 일본도 겪었어요. 왠 줄 알아? 이러면 둘 다 어중간해지거든. <laughs> 여성은 여성스러움을 잃게 되고요. 남자는 남자다움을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양하고 양육의 경계가 흐트러지면서 협력의 기본 전제인 비교 우위가 사라져. 그리고 비교 우위가 확실하지 않으면 협력해야 될 이유가 희미해지고 무엇보다 서로가 서로에게 큰 매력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출산율이 낮은 건 본질적으로 그냥 지금의 한국 사회가 남녀가 서로에게 매력을 느끼지 못해서다. 근데 이제 뉴스에서는 이제 사후 합리화하는 결과론적인 이야기만 하는 이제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죠.
그래서 어차피 지금은 결혼을 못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저런 비혼주의 메시지도 먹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못하는데 야 그런 삶도 멋있고 괜찮다고 응원해주는 메시지가 당연히 듣기 좋고 먹히지. 합리화라도 할 수 있잖아. 어차피 못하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 그 여러분들이 그 흔하게 들을 수 있는 결혼, 가정, 출산에 대한 이야기는 대부분 여러분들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정치권도 여성계도 많은 전문가들도 당신들 편이 아니에요. 심지어 기업도 우리의 편이 아니야. 대부분의 사기업들은 우리가 가정을 만들어 사는 것보다 일 인 가구가 많아지길 원해. 왜? 대가족이 살면 열 명이서 티비 한 개, 많아도 두 개, 소파 한 개면 되는데 그게 다 찢어져서 각자 한 가구씩 이루면 티비 열 개, 소파 열 개가 필요하잖아. 소파 한 개 팔 거 열 개 팔아먹을 수 있으니까 기업 입장에서 얼마나 좋아. 또 가정을 이루잖아요? 그러면 더 미래를 생각하게 되고 가치 있는 것에만 소비를 하게 돼요. 근데 혼자 사는 사람들은 어때? 계속 공허하니까 쾌락적이고 유쾌한 걸 유혹해서 돈 빼먹기 쉽지. 기업은 여러분 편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오늘 한 이야기를 듣고 내 삶과 미래를 저주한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왜 저런 말을 하지? 나쁜 새끼? 이해합니다. 근데 글쎄요. 나중에 가서 봅시다. 저는 이제 게임을 좋아하니까 누가 흑마법사고 누가 힐러일까요? 어, 반가정주의 메시지를 주입하는 사람들, 일 인 가족을 종용하는 일부 사기업들의 마케팅 메시지가 저주일까요? 아니면 그냥 내가 평소에 생각하고 하고 싶었던 말 내뱉어버리는 제가 저주일까요? 물론 저도 장사꾼이고 최대한 많은 이윤을 추구하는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라 유튜브 채널에도 많은 영상들이 뭐 제 판매 상품, 프로그램에 대한 후킹의 의도가 당연히 포함되어 있는데 오늘 이야기는 진짜 아니야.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특히 가정에 대한 이야기는 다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이야기예요. 보통은 제가 뭐 말할 때 키워드도 여기 앞에 순서대로 다 짜임새 있게 적어놓는데 뉴스의 시대 할 때도 그래요. 오늘은 진짜 완전 대충 적어놨어. 그러니까 누가 더 순수할까? 누가 진짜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누가 내 이익과 관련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나중에 한번 두고 봅시다. 음. 일본의 마케이누 세대라고 있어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버려진 개라는 뜻이거든요. 요즘은 뭐 버려진 개, 뭐 버려진 고양이도 데려다가 많이 키우잖아. 근데 나중에는 사람 중에 그런 친구들이 많아질 거예요. 사람이라서 누가 데려다가 키우지도 않아. 개나 고양이처럼 귀엽지가 않잖아, 사람은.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과 연예인 그리고 김이나 작사가 이효리 씨랑은 다릅니다. 달라요. 그 사람들은 엄청난 영향력이 있고 재능하고 능력까지 있어서 자기 본업에만 집중해도 매 순간 어마어마한 의미를 느낄 수 있어요. 자기 일로 사람을 죽였다 살렸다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도 하지 마세요. 완전 다른 인간이니까. 근데 그분들은 저와는 다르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 쉽게 안 해줄 겁니다. 나와 너네들은 다르다는 거. 그래서 성격 더럽고 까탈스럽고 자기 독단적이고 통제적이고 차별적인 발언을 일삼는데도 전혀 죄책감이 없고 선한 영향력보다는 악한 영향력을 지향하는 제가 확실히 이야기해드릴게요. 달라요. 다릅니다. 물론 저는 결혼하고 애 낳으려고요. 일단은 제가 이동욱 씨나 공유 씨가 아니잖아요. 용원 게이에 더 가깝잖아. 그리고 그것보다는 사람은 나이가 들고 노년이 되면서 결국 다 비슷한 모습이 됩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이건희 회장이나 일론 머스크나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슬픈 건요, 인생을 관통하는 진실과 진리를 죽을 때가 돼서야, 죽기 직전에서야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가질 걸, 더 빨리 용서할 걸, 조금 더 베푸고 나누고 살 걸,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결혼하려고요. 애도 낳고. 그리고 통계나 연구를 보면 가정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칠십 대부터 어마어마하게 벌어지더라고. 뭐 정신건강, 기억력부터 해서 대부분의 지표들이 있잖아. 근데 칠십 대로 가면 엄청 먼 이야기 같잖아. 안 와닿지. <laughs> 나는 지금 내 순간의 기분, 감정 같은 거 안 믿거든. 저도 지금은요, 저 어, 젊잖아요. 남자잖아요. 마음 같아서는 더 놀고 싶어요. 근데 계속 그러다가는 내가 그 행복과 쾌락을 누리다가 칠십 대 때부터 삼십 년간 불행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비혼주의가 하나도 안 멋있어. 이제 힙하지가 않아. 결혼하는 게 더 힙한 것 같아. 존나 멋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 하는 말은 결혼 못할 수도 있는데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라고요. 비혼주의로 나 자신을 정의하지 마. 그 진짜 병신짓이야, 내가 봤을 때. 강의라기보다는 제 배설에 가까웠는데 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